은채 붕. <laughs> 뭐 하고 있었어, 은채야? 어? 은채 뭐 하고 있었어? 짜잔 하고 있었어? 우리 은채 짜잔 하고 있었어? 응. 은채야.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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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채 오늘 밥 많이 먹고 왔어? 은채야. 박은채. 잠 잘 자고 왔어요? 어? 잠 잘 잤어? 은채야, 아침밥은 먹었어? 어? 점심도 많이 먹었어? 아빠. 옆에 아빠 회사지? 아빠 회사. 옆에 아빠 회사지? 응, 엄마 회사, 아빠 회사. 그치, 은채야? 오늘은 날씨가 흐리다, 은채야. 그치? 해가 없어, 햇빛이. 근데 날씨는 따뜻해. 어? 날씨는 따뜻해, 은채야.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이쁜 짓. 부, 은채야, 부, 부, 부. 어? 마. 아빠 해야지. 아, 은채야, 아빠 해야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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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도 기침하네. 큰일 났네. 은채 내일 병원 가자. 알았죠? 내일은 아빠 퇴근하고 은채 하원하면은 병원 가자. 어? 어? 우. 우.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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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조용히 얘기해. 조용, 조용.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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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난 몰라. 아, 은채. 아. 아. 아바바바바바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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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이야. 뿡뿡 뿡뿡 뿡 부르르르르르르릉 부르르르르르릉. 아이고 은채야, 큰일났네. 아빠 졸립다. 낮잠 자고 싶다. 근데 은채가 낮잠을 안 자니. 낮잠은 못 자겠고. 그치? 은채야. 어? 아, 은채. 은채야. 은채는 안 졸리지? 졸려? 은채 낮잠 자고 나온 거야? 어? 낮잠 자고 나왔어? 어? 와! 은채 낮잠 잤어? 풀 충전하고 왔어? 어? 난 몰라. 은채 풀 충전했나 보네. 어? 그치? 우리 은채가 풀 충전했나봐. 그치? 응? 뭐해 은채야? 우리 은채 뭐해? 뭐하고 있어요? 어? 은채 뭐하고 있어? 어? 오늘은 기차가 안 지나가네. 그치? 기차 안 지나간다. 그치? 이쪽으로 가자. 예, 지름길로. 은채야, 저기 차 많이 막힌다. 지름길로 가야 되겠다. 길이 안 좋지만은 그래도 여기가 더 빨라. 지름길이라서. 그치? 아빠가 지름길로 가줄게. 은채야. 어? 아, 이뻐라. 웅, 웅, 웅. 이쪽으로 가면 금방 가, 은채야. 알았죠? 우리 은채. 알았죠? 은채. 알았죠? 은채 뭐 보고 있어? 응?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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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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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집에 가서 간식도 먹고 오빠들하고 놀자. 오빠들 지금 집에 있으니까. 알았지? 어우, 또 거만하게 또 사장님처럼 또 사장님 모드야. 박은채. 응? 우리 은채. 까꿍. 까꿍. 어? 우리 은채 까꿍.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아자자잔. 짜, 어이구. 응? 응? 짜잔.